경상남도 1번지 출신 서민호 의원입니다. 현재 농촌의 심각한 인구 감소와 고령화 현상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최근에는 생산비까지 폭등하면서 우리 농민들은 정상적인 연농생활을 이어가는 것이 정말 힘들기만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외국인 계절 근로자는 말 그대로 가뭄의 단비 같은 존재입니다. 외국인 계절 근로자를 통해 농가에 숨통이 트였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다만 최근 외국인 계절 근로자의 주거 환경이 문제가 되면서 근로자들은 위험한 상황에 노출되어 있고 고용주들은 마치 불법을 장려하는 것처럼 치부되고 있습니다. 올해 경상남도 외국인 계절 근로자의 주거 현황을 조사해 보니 조립식 컨테이너가 전체의 33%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흔히 아는 가건물입니다. 냉난방, 화장실 등의 기본적인 생활 여건은 갖춰져 있지만 화재나 누전에 취약하고 연소 확대까지 빨라 상당히 위험하고 열악한 시설입니다. 또한 인근에 숙소도 없고 영세한 농가가 별도의 숙소를 지어서 제공하기는 힘들다 보니 가설 건축물을 임시 방편으로 농지에 설치하거나 비닐하우스 내에 설치하고 있어 법적으로도 문제가 많은 상황입니다. 정부 당국은 지금까지 이를 방임하다시피 하다가 이제 와서 현실을 외면한 채 법의 잣대를 들이밀며 단속을 강화하겠다고 합니다. 전수조사를 한다기에 공동기숙사 건립 지원, 기존 숙소 개선을 위한 수요조사인 줄 알았는데 책임을 회피하고 무거운 의무만을 농가에 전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백척간두의 상황에서 하루하루 버티고 있는 농민들에게 이는 너무 가혹한 거 아닙니까? 본 의원은 단속만 강화하여 농민의 숨통을 조일 것이 아니라 농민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소통하여 외국인 계절 근로자 도입 규모에 맞는 기반을 하루라도 빨리 구축해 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우리 경남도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관할 시군과 협력하여 외국인 계절 근로자들이 숙직할 수 있는 공동기숙사를 지역별로 건립해 주실 것을 강력하게 요청드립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농촌에는 숙소가 많이 없습니다. 일터 인근으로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소규모 연쇄 농가인 상황에서 그들에게 숙소 제공 의무와 책임을 모두 지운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농사일에만 전념하기도 힘든데 이렇게 여러 가지 여건마저 따라주지 않으니 농민들의 영농 의지가 크게 꺾일까 우려스럽기도 합니다. 존경하는 도지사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농업은 우리 도민 그리고 국민의 먹거리를 책임지는 중요 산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다른 산업에 비해 농업은 홀대받고 그 소중함도 점차 잊어가는 것 같습니다. 지난 10여 년간 경남의 농업 예산 비중만 보더라도 그렇습니다. 농업 예산은 경남도 전체 예산의 6%에서 7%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마저도 경직성 예산이 상당 부분 차지하고 있어 농민들을 위해 가용할 수 있는 실질적인 예산은 더욱 부족합니다. 본 의원이 오늘 외국인 계절 근로자의 주거환경 개선을 중심으로 발언하였지만 궁극적으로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경남도가 농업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지금보다 더 많은 관심과 행정을 집중해 주셔야 한다는 겁니다. 언제까지고 가장 기본적인 인력 문제와 주거 문제로 인해 우리 농민들이 생업 포기의 기로에 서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경남도가 경남 농업을 위해, 경남 농민을 위해 더 많이 애써 주십시오. 농민들이 농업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보다 더 적극적으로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경남의 농민들이 걱정 없이 웃는 그날이 오길 기대하면서 오늘 발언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